리랑이랑 더 친해? 나 더 해줘. 나 더 해줘. 나 더 해줘. 어이, 미친. <laughs> 피하는 거 봐. 귀요미 녀석들. 리랑이는 눈 뒤집어졌고. 어떻게 이렇게 딱 붙어 자냐. 야, 진짜. 이렇게 귀여울 땐 어떻게 한다? 둘 다 괴롭히는 상상을 해본다. <laughs> 리랑이는 웬만하면 일어나지는 않아요. 이거 봐. 나보고 꺼지라 그래. 야, 너희들이 닮았다 이제. 귀여워 귀여워. <laughs> 나도 아랑아 나도. 그렇지 그렇지. 아, 나 왜 더 안 해줘? 나도 해줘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와, 너 나는 진짜 별로 안 해준다 아랑아. 리랑이랑 더 친해? 나 더 해줘. 나 더 해줘. 나 더 해줘. 어이, 미친. <laughs> 피하는 거 봐. 아, 왜 나 안 해줘? 어이씨. 야, 일어나. 너가 받고 있어서 날 안 해주잖아, 이 새끼야. 어? <laughs> 아랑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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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여기 여기 여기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이쪽이 냄새가 나더라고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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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쪽 이쪽 이쪽. 그렇지 그렇지. 됐어 됐어. 앞발 앞발. 아랑 앞발 앞발. <laughs> 앞발 더 해줘. 얘 앞발에서 냄새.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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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응, <laughs> 뭐야? 어, 바보 같아. 귀여워. 아랑아, 니 꼬리 니 꼬리 니 꼬리 냄새나. 니 꼬리. <laughs> 얘 뭐야? 얘 왜? <laughs> 그루밍 머신. 그루밍 머신 알아. 아, 진짜 웃기다. <laughs> 그 니 꼬리. 아랑아, 니 꼬리. 우와. 곳곳에 해주네. 야, 리랑이 씨 천국이다 천국. 아주 그냥. 어? 무릎 빌어. 콱, 콱, 어? 콱 무릎 빌어. <laughs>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자, 얼른 자 이제. 예? 미쳤다. 이게 무슨 일이야? 그루밍 파티다, 그루밍 파티. 그러니까 이게 순서적으로 네가 나를 해준 게 맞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해 빨리. 그루밍을 하라고. <laughs> 개빡치네, 개빡치. 해. 그루밍 해.
바이바이. 무서워, 씨. 그만해? 그만해? 알또.